Hi, 리비입니다. 네, 오늘은 해장 짬뽕. 맨날 해장으로 냉면만 먹는 것 같아서 이번엔 짬뽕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고추 짬뽕, 차돌 짬뽕, 그리고 볶음 짬뽕이고요. 볶음 짬뽕은 불 것 같아서 좀 비벼놓을게요. 이렇게 단무지는 앞에 있는데 그 여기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앞에 놨고요. 뭐부터 먹지? 고추 짬뽕부터. 와, 먹고 빨리 자야지. 음? 와, 와 맛있다. 짬뽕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단무지 이쪽에 두고 먹을게요. 이쪽이나 저쪽이나 안 보이는 건 똑같은데 이쪽이 더 편하다. 아, 와, 아, 정신 확 드는구만. 요번엔 차돌 짬뽕. 이렇게 면발 탱글한 데다가 차돌박이랑 숙주가.
아, 고기랑 차돌박이 기름진 맛이 확실히 이쪽이 진하네요. 고기 국물 맛이고 진짜 해물 국물 맛. 이쪽이 훨씬 시원하네. 음. 진한 맛은 이쪽이고. 아, 가위. 딴 건 안 불었는데 얘만 떡이 됐네? 음, 근데 맛있다. 볶은 듯한 불맛하고 면발이 여기가 좀 쫄깃하거든요? 잘 어울려요. 이거는 다 거진 이제 양파네?
음. 음. 아. 뭔가 해장으로 냉면을 먹을 때는 그 술 기운하고 그 뭔가 뭐라 해야지? 같이 있던 그 피로함을 딱 이렇게 바람을 불어서 쫓아내는 느낌이라면 얘는 이제 뜨겁게 녹여가지고 다 녹여서 하수구로 흘려보내는 느낌이에요. 저 지금 약간 노곤노곤해집니다. 눈을 안 뜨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음. 아, 와. 얘 국물 안 먹었구나. 국물은 확실히 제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국물 안 먹었어. 아, 그래. 국물은 확실히 고추 짬뽕 쪽이 제 취향이에요. 음.
네, 잘 먹었습니다. 요쪽, 요쪽이랑 요쪽이랑 그 야채랑 오징어 같은 게 많이 들어가지고 좀 많이 남아 보이는데 제가 사실 오징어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아가지고 다 먹진 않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짬뽕으로 해장도 되게 좋아요. 뭔가 약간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그 술 기운의 나쁜 기운이랑 피곤함을 갖다가 싹 녹여주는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자면 딱 좋을 것 같아. 이제 자러 가야지. 그러면 오늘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은 여기서 끝!